V-ray 5에서는 HDRI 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HDRI 맵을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teapot이 하나 이렇게 그 viewport 상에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V-ray가 적용된 상태에서 렌더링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렌더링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재질창을 열어서 이제 이 V-ray의 이 teapot의 금속의 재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material을 하나, V-ray material을 하나 꺼내 놓도록 하고요. 자, 얘를 선택을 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 V-ray 5에는 그 preset이라는 항목이 추가가 됐는데, 자, 여기서 크롬을 선택을 해서 그냥 가볍게 금속 재질의 느낌을 한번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 주전자에 적용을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적용이 되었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HDRI를 적용하기 위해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서 V-ray bitmap을 적용을 해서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bitmap을 자, 선택을 하시면 자, 이런 이제 그 파라미터 창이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서 그냥 원하는 HDRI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열기로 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아직 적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 주전자에 이 teapot에 HDRI를 적용하기 위해서 일단 자, render setup 창을 열어서요. 자, 여기 보시면 V-ray에 environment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reflection에 체크를 하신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이 비트맵 이미지를 자, 여기 반사 쪽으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map에 그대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을 하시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현재는 이런 상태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자, 얘를 선택을 해서 mapping type을 자, 요걸로 바꿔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원하는 HDRI 이미지 map을 적용을 하셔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